자, 이번에는 바바, 바바파파 학교. 학교가 뭐 하는데요?
학교?
음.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 가르쳐 주는데요.
응, 응.
<laughs> 자, 보자. 오늘은 바바파파의 이웃집 쌍둥이 자매가 처음 학교에 가는 날이에요. 바바 가족은 쌍둥이를 학교까지 데려다 주기로 했어요. 이런, 선생님께서 교실 밖으로 나가시네요. 어딜 가는 거죠? 교실은 말썽꾸러기 학생들로 소란스러웠어요. 서로 뛰고 장난치느라 난장판이에요. 누가 이 아이들을 말려주세요. 그때였어요. 바바랄라의 악기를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도 하나둘씩 바바랄라의 연주에 맞춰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말썽꾸러기 아이들을 혼내주어야 해요. 부모님들이 속상해하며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우리의 바바파파라면 다른 방법을 쓸 거예요. 어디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보세요. 아이들은 각자 좋아하는 것이 있어요. 어떤 아이는 새들을 돌보고 함께 노는 것을 좋아하고, 어떤 아이는 자동차나 기계들을 좋아해요. 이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거나 그림 그리는 걸 더 좋아하지요. 아이 옆에서 바바부가 말했어요. 그것을 통해 새로운 놀이의 즐거움을 얻기도 한답니다. 저에게 아이들을 맡겨보실래요? 부모님들은 바바파파의 말이 믿음시, 믿음직스럽지는 않았지만 말썽꾸러기 아이들을 맡겨보기로 했어요. 바바파파 스쿨버스. 자, 바바파파 스쿨버스가 갑니다. 모두 준비됐나요? 어린이 여러분, 바바벨을 따라 해보세요. 바바벨은 어여쁜 동작으로 춤을 추었어요.
응, 내가 진짜.
한번 해볼까?
얘 저요.
해볼까? 응.
아!
아유, 넘어지지 않게.
아, 됐어.
오,
다음에 똑같아.
오, 똑같은데? <laughs> 잘했어. <laughs> 바발랄랄의 교실에서는 음악 소리가 들렸어요. 다른 친구들도 함께 악기를 연주하고 있네요.
바바 브라이트는 기계와 전기 다루는 법을 아이들에게 가르쳤어요. 아이들은 오토바이를 조립해 보기도 하고 전선을 직접 연결해 보기도 하네요. 바바 가족들은 직접 몸의 모양을 바꾸어서 기계 부품이 되기도 했어요. 아이들, 쌍둥이들도 어느새 함께 뭔가를 뚝딱뚝딱 만들고 있네요. 뭘 만드는 걸까? 여기는 바바주의 자연관찰 수업이 있는 곳이에요. 아이들은 채소 기르는 법을 배우고 함께 밭, 밭을 가꿔요. 어? 그런데 독버섯을 조심해요. 모든 버-,
오빠는 먹으면 죽, 죽어.
그렇지. 모든 버섯을 먹어도 되는 건 아니랍니다. 바바주는 아이들에게 독이 있는 버섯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알려주었어요. 책을 많이 읽는 바바리브는 아이들에게 오두막집을 짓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오두막집은 못이나 나사가 필요 없어요. 나뭇가지와 덩쿨이 있으면 충분해요. 바바주는 아이들에게 동물을 향해 동물들을 방해하지 않고 관찰하는 법을 가르쳐줬어요. 비버와 개구리가 보이네요. 이제부터 아이들은 동물들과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바바보의 미술 시간에는 아이들이 마음대로 벽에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했어요. 알록달록하고 멋진 그림을 좀 보세요. 이곳은 바바마마의 바바브라보의 도자기 교실이에요. 바바브라보가 물레로 변신했네요. 아이들은 여러 가지 모양의 도자기를 만들고 있어요. 도자기를 만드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다고 못 만들었다고 놀리면 안 돼요. 친구의 마음이 상할 수 있어요. 이런 아이들이 싸우고 있네요. 바바파파와 바바마마는 걱정이 많아요. 바로 그때 바바브라보가 아이들에게 럭비를 하자고 하네요. 아이들은 싸우지 않고 다시 즐겁게 놀았어요. 이곳은 바바리브의
A, B, C, D, A, B, C, D, E, F, G.
어휴 잘하네. 이곳은 바바리브의 언어교실이에요. 알파벳과 다양한 문자들을 배워요. 아이들은 차분히 앉아서 읽기도, 읽기와 쓰기도 하고
아, 머리 나는 거 한번, 아, 먼저 해봐.
말하기에도 재미를 느꼈어요.
아빠.
A, D, E.
아, 아니, A, T, D.
오, 정답.
어느 날 부모님들과 마을 사람들은 바바파파의 학교를 방문했어요. 아이들의 달라진 모습을 보고 놀라며 바바파파 학교를 칭찬했어요.
아빠 계속 계속 이거 하고 싶어.
그래?
응.
학교를 떠났던 선생님도 돌아와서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르쳐 주었어요.
네, 내가 했잖아. 세 번, 네 번.
아이들도 선생님 수업을 잘 들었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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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laughs> 바바파파와 바마마마는 너무 기뻤어요. 바바 가족은 도형과 숫자 모양으로 변신하여 아이들과 놀아주었어요. 수학도 이렇게 재미있게 놀이를 하며 배울 수 있답니다. 오늘은 바바파파 학교의 졸업식이에요. 음악과 춤이 빠질 수 없겠지요? 아이들은 그동안 각자 자기가 배웠던 걸 자신 있게 부모님 앞에서 보여주었어요. 이곳에서는 아이들이 직접 그린 그림과 물건들, 또 직접 그린 기른 과일과 꽃들도 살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숫자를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건 개수를 세는 거고, 숫자를 셀 때는 일, 어.
아니, 아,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정답! 신나는 방학 보내요.
아빠 이거 계속 계속 하고 싶어. 안 돼?
이거? 응, 계속해도 돼.